좀 해요. 익산 들어오나? 설마요. 안 맞죠? 안 맞으면 되는 걸. 한 시간 동안 기침 안 한 것 같은데 여러분 약 먹고 왔잖아요. 요새 약이 좋아요. 잘 나왔어요 약이. 익산 먼저 한 판 하겠습니다. 익산 먼저 한 판 하고, 안 그래도 그 제가 코스프레 있잖아요. 테리 코스프레 그거 좀 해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완료가 돼야 테리 코스프레 완전체가 되거든요. 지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돼요. 테리 모자 쓰고 방종까지 세레모니 동작 따라하기. 네, 세레모니로 이기면 제가 이기면 할게요. 이겨야 일단 하는 건데 잠깐만요. 잠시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시작! <laughs> 시네 그래도 저랑 똑같은데요, 시면? 저랑 똑같네요, 시면. 와우. <laughs> 와우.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제가. 기다리네, 이거. 대회 나왔나, 또. 테리 도발 휘파람요? 휙! 이거 안 되네. 이제는 테리가 포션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때요? 포션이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저 서운해요. 보세요. 아, 됐다. 할 만큼 했다. 할 만큼 했어요. 라이징 태클 착지까지 해달라고요? 그거 나중에 세레머니 되면, 이기면 세레머니 하겠습니다. 지금 요새 어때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대요. 많은 분들이 타쿠마가 예전 같지 않다. 타쿠마 왜 이리 잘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타쿠마가 너무 올라와 버리니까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한 번씩. 이야, 이건 뭐 역가드 뭐 이런 거 너무 잘 막아버리고요. 반대로 고른다면 방금 에너지 찬 건 뭐냐? 아, 이거 알잖아, 이거는. 다 막아버리니까 가드가 이제는요 막기 싫어요. 근데 알아서 막아줘요. 좋네. 실력 많이 늘었디. 어차피 마지막이잖아. 고로로 이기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게임이 끝나는 건데 뭐 이거는 뭐 끝난 게임이에요. 결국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교는 이하는 할 거예요. 저렇게 톡톡 치다가 이하 하거든요. 순간 놓치지 않으니까 저는 또 두상만 한번 걸리면요, 두두상 바로 끝! 아니 여러분, 첫 판부터 손이 풀려요 제가? 아, 첫 판부터 손이 풀리냐고. 여러분들 게임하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첫 판부터 바로 잘 되던가요? 손이 안 풀립니다, 첫 판은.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손풀기 게임, 손풀기. 이제 조금 살짝 녹는데 여기가 지금 제가 방안이잖아요. 영하 20, 한 5도 정도 됩니다. 냉동실인데 상당히 추워요 지금. 바로 실러버리면요. <clears throat> 아, 무슨 잘한다.
좀 근본 없는 테리고, 근본 없는 가판이 좀 근본이. 자, 가볍게. 자, 갑니다. 영하 25도인데 반팔. <laughs> 주캐는 아닐 것 같은데요. 느낌이 주캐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주캐 꺼내게 할게요. 바로 요 다음에 바로 주캐 나오게 해버려야 되니까. 자, 좋아요. 아, 짤짤이가요. 좋네요. 버그 바로 피살기. 뒤로 굴러주고요. 살짝 피해줘버리고. 안 썼는데 이거는. 와, 짤짤이 좋다. 핫. 뭐 벌써 3보이가. 이거 이상한데 이거 지금. 왜 얘가 3보이지 벌써? 아, 너 좀 하네. 아, 시간이 없지. 갓. 두상이 뭐 칼 같으니까 점프해서 CD 누른 순간 바로 끝나죠, 두상은. 자, 가자. 아까의 복수전. 가드가 좋으니까. 와우, 좋았다. 아, 조금 더 들어가요. 아, 조금 더 들어가요. 구석에 몰리면요. 순서 좀 바꿀게요. 아니, 순서 좀 바꿀게. 순서를 교가 조금 힘드네. 교가 됐다. 순서만 바꾸면 이기겠다. 1번 고로 할게요. 순서 나왔습니다. 네, 순서도 참 중요하더라고 보니까. 순서도 무시 못합니다. 좀 누가 무시한대요? 다 막아버리니까.
지금 움직임 좋아요. 하지만 어때요? 그래봐야 가판이다. 가판이다. 가판이 할 수 있는 게요. 역가죽. 자, 됐다. 두상. 아, 페페성승승. 페페승승승 바로 갈게요. 페페승승승을. 아유, 좋아요. 아, <coughs> 좀 한다. 그렇다. 어우, 좀 한다. 여러분. 좀 해요. 좀 해요. 익산 들어오나? 설마요. 아, 안 맞죠. 안 맞으면 되는걸. 아, 씨. 아, 나 이거 제일 짜증나는 거, 이거. 아, 익산. 엄마. 아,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아, 한 번만 더 할게요. 익산 그것만 안 맞아서도 이겼다, 진짜. 아, 익산 그것만 안 맞았어도 이겼어요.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뭐야 이거 뻔하잖아 움직임이. 뭐야 이거 움직임이 뻔하잖아. 자, 갑니다. 고로스트 갑니다. 아이치, 이거 못 써서 못 쓰나. 못 써서 못 쓰나. 어디 안 써서 안 쓴다 어디. 아, 짜증나게 한다. 아, 괜찮아, 만족. 아, 손은 지금 거의 다 풀렸어요. 거의 다 풀렸는데 이 판 끝나봐야 지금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손이 이깁니다. 옷각 이런 거 아닙니다. 가만히 있으면 잡지. 어우, 좋아요, 심리. 설마. 자, 또 익산을 노렸지만 안 당하죠. 한 번 당한 거는 저는 두 번 안 당하는 스타일이에요. 중대. 좋아요. 가드를 잘 안 하시나? 중대. 와우, 와우. 괜찮아요. 괜찮아. 귀가 많은 탁구만은 상대가 덜덜 떨어버리니까, 귀가 많아버리니까요. 바로 가 캔슬, 캔슬. 반대로 고른다면 <laughs> 이제 안 통한다. 두 번 연속 통하나 그게. 마무리. 괜찮아. 반대로 고른다면 할 수 있는 게 가볍게 굴러버려요, 여기서. 컷! 페페페 승승승 승. 이제 좀 된다. 아, 참, 앞에 너무 안 됐다. 1승 건졌다고요? 캐리, 아니, 주캐 맞네요. 보니까. 주캐였네. 주캐였네. 아, 가판이 그냥 이기고. 가판이가 상성상요, 여러분. 아시나, 상성? 상성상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해버리면요. 어? 뭐야. 너무 어려운데, 게임이? 바로 이 말 나와요? 바로 커자. 사파 끝. 사파 끝. 사파 끝. 자, 뒤로 돌아가자마자 바로 사파. 칼 같은. 아, 역가드 저거. 그렇게만요, 이거. 아, 참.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집중 좀 하게 해주세요. 아, 깜짝이야. 자꾸 쓴다. 중단 중단 해버리면요. 중단 중단 해버리면. 약발을 자주 쓴다. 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저. 가볍게 끝. 아이, 뭐야. 아, 이거 뭔데, 이거. 아우씨. 에너지 많았는데. 수랑카 끝. 자, 달려가서 또 수랑카. 갓.
끝낼게요. 이번에도. 기를 아껴야 돼요, 여러분. 항상 제가 말하잖아요. 타쿠마는 기가 중요하다. 기를 잘 써야 된다. 기를 아껴야 되는데 기를 너무 남발하면 안 돼요. 버그 써주고 필살기 바로 아드미샤! 버그 써주고 이제 상대가 급하죠? 어퍼 그냥 때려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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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와, 진짜 5대3 역전 가는 건가요? 아까 말했잖아요. 두 번 말 안 할게요. 바로 긴갑판 빼는 모습 어떻습니까? 아, 이건 아니다. 상대가 너무 지금 고로로 가파이를 너무 잘 잡는다. 그러니까 바로 긴갑판 빼버립니다, 여러분. 상성이 이게 좀 안 좋나, 이게 지금? 상성 차이가 좀 나나, 이거? 상성 차이가 좀 났나? 계속 그거 써봐! 뭐 하나 했다! 뭐 하나 했어요, 저는. 농락이라뇨, 여러분. 깜짝 카드, 깜짝 카드. 이길 수 있는데. 지금 기가 번쩍번쩍거리는 기가 몇 개인데 지금. 갑니다, 여러분. 자꾸만 지금 기가 몇 개예요.
지금 상대가 좀 급하네요. 이럴 때를 노려야 돼요. 아씨. 됐다. 에너지 너무 많이 딸았다 이거. 아니 저거 맞고 에너지가 저렇게 많이 딸라. 아, 이거 알잖아 이거는. 아, 또 하기. 아, 재미없게 하네 진짜. 5대4 갈게요. 5대4. 아마 다 이긴 건데. 아, 이제 긴가판 없으니까 정상 순서로 갈게요. 정상적인 순서로. 료가 좀 짜증나네. 료가 좀 단단하네. 아, 나 약손 누르는 거. 아, 나 진짜. 이거 보고 있어야 되나, 이거 지금. 아, 나 약손 누르. 보고 있어야 되나, 이게 지금. 아, 나 이거. 아, 나. 아, 목이 안 좋긴 안 좋다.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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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뭐야. 아, 씨, 어디까지 와? 아, 나. <clears throat> 아우, 기침. 아, 목이 안 좋긴 하다. 아우, 씨. 싸는 무슨. 아.
아씨, 목이, 아, 왜 이러지? 목이 너무 안 좋다, 지금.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살짝. 한 번만. 야, 못하긴 겁나 못한다, 진짜. 너무 못하는데, 여러분. 야, 겁나 못한다. 심리 자체가 너무 못한다. 방금도 제가 두 번 고르고 삿바할 줄 알고 뛴 거거든요. 저는 심리 저런 거 안 쓰죠. 야, 참. 너무 못한다. 5-4 갈게요, 5-4. 5대4, 바로. 아이, 기침 한 번씩 나온다니까. 제가 지금 목이 안 좋긴 해요. 아, 또 무슨, 또 저거 했네. 재미로 하는 거야, 뭐야. 야시로 안 하네. 아, 이게 막히냐고. 이거 뭔데, 이거. 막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뭔데, 이거. 아, 나, 씨. 아, 간질간질하네, 목이. <clears throat> 아, 내기. 어디 뛰어노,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리 무서워. 그렇다. 점프 대기는 뻔하죠, 느낌이. 자, 템포 왔어요. 핫. 김치. 기침을 꼭 해줘야 돼. 그럼 꼭 봐줄게. 그럼 꼭 밴 해줄게. 지금 밴 할게요, 바로.
아이고, 아, 이거 크다. 이거 안 나간다고? 이거 아니잖아. 아, 막았잖아. 아, 나이씨. 기 터주고 갑니다. 강하게 갑니다, 남자. 이게 왜 맞는데? 형, 뭔데 이거? 이상하게 맞노? 신났네, 신났어. 신나버렸네. 아씨. 아. 아.
형 기침소리 녹음해서 틀어. 매번 하기 힘들잖아. 키키키윽.